주문한 굴이 통영에서 이렇게 택배로 왔습니다. 각굴 10kg와 깐굴 1kg를 주문해드렸습니다.
아, 불냄새 확 난다. 싱싱한데, 구리네.
저기 봐봐. 각굴이 싱싱해 보이네요. 깐굴 1kg도 함께 왔습니다. 주문한 각굴을 이렇게 불을 피워서 석쇠에 구워 먹습니다. 요즘이 굴의 제철이죠. 각굴도 이렇게 불을 지펴서 구워서 익혀 먹으면 그 맛이 또한 별미죠.
아우, 싱싱하다.
어이구 실하다.
싱싱하다.
먹어봐요. 잘 구워졌네. 탱글탱글하니.
맛있다.
자, 이렇게 잘 구워졌습니다.
싸다.
이야, <laughs> 잘 구워졌다. 집게 줘봐요.
응?
집게. 자, 살짝만 구워갖고 이렇게 먹습니다. 이 맛이야. 짭지름하니 맛있다. <laughs> 겨울철이 되면 한 번씩 각굴을 시켜서 불을 피워서 이렇게 구워 먹곤 합니다. 굴의 제맛을 느낄 수 있죠. 짭지름하니 맛있습니다.
이거 먹어봐. 이거 맛있을 거.
살짝 익혀서 먹어도 맛있는데 조금 더 구워갖고 먹으면은 쫄깃쫄깃하니 식감이 더 있는 것 같아요.
야,
맛있다.
홍합도 싱싱한데.
야, 이게 꾹꾹 오르니까 안 구워지네, 잘. 와, 이거 실하다. <laughs> 엄청 크다. 우리,
잡수시오.
아유,
자, 왕건입니다. 맛있다. 완자가 쫄깃쫄깃해. 이 맛이야. 완자가 쫄깃쫄깃하니 씹는 맛이 예술입니다. 굴맛 제대로다. 아, 맛있다. 어머나, 이거는 도 왕건입니다. 와, 탱글탱글하니 저 굴의 자태 좀 보소. 끝내줍니다.
싱싱하다.
얼른 먹어봐요.
아우,
이야,
어우, 만자도 엄청 큰데.
제대로다, 제대로. 이야, 얼른 드셔.
이 맛이야.
입안 가득 그냥 굴향이 끝내주겠는데.
아우, 진짜 맛있네. 싱싱하다, 우리.
고소해. 굴을 좀 더 익히면 고소한 맛이 그 풍미가 더한 것 같아. 이야,
실하다.
제대로 된 굴이 왔네. 자, 이거 보세요. 굴이 제대로입니다.
굴이 크니까 입안 가득이다.
음.
맛있다. 완자 씹히는 맛이 장난 아니네.
남자가
맛있다. 둘이만 먹기 아까운 맛이다. <laughs> 각굴이 입을 벌렸을 때 벌려주는데 살짝 익혀도 맛있지만 더 구워서 먹으니까 첫째는 또 식감이 좋고요. 고소한 맛이 가미가 되어서 더 먹는 맛이 즐겁습니다. 자, 이 굴도 엄청 크네요. 한 입 가득이겠습니다. 완자 씹히는 소리 나시죠? 꿀맛입니다. 꿀맛.
꿀맛이지.
맞아요. 꿀맛이면서 굴맛입니다. <laughs> 해마다 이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주문해 이렇게 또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. 이제 배가 찼어요.
아유, 많이 먹었어.
오늘은 여기까지. 이제 또 내일 구워 먹게.
네, 너무 맛있네.
어느 정도 이제 배가 차서 이것으로 그만 굽고요. 내일 또 남은 양 구워서 먹을 예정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